안녕. 사와디캅. 여기는 방콕. 태국 방콕에 사는 저는 메이지 홍입니다 지금 현재 꽝이가 촬영을 해 주고 있고요. 저희가 나온 곳은 여기 실롬. 신롬. 여기를 실롬이라고 해야 되나? 살라댕이라고 해야 되나? อ 어, 여기 조금 으스스해 보이죠? 저는 사실 이곳을 진짜 몰라요. 방콕에서 살면서 유튜브도 한다 놈이 사실 제가 모르는 곳이 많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곳을 또 다니기도 하고 하는데 이곳은 제가 알기로는 어, 파퐁 야시장이라고 있고 사실 거기도 안 가봤어요. 사실 저는 거기 안 가봤고 타니아 거리라고. 이 유흥, 유흥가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가 있는데 저는 저번에 친구들이랑 왔었을 때 그쪽을 한번 걸어는 봤었거든요. 아 저번에 촬영할 때 자주 나왔었던 그 동성애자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러 이자카야를 왔습니다. 이자카야를 왔는데 그 전에 제가 이자카야를 들어가기 전에 여기 타니아 거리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여기가 타니아야? 아 빠이빠이. 보시다시피 조용합니다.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는 이쪽을 자주 오는데 이쪽에 아무래도 뭐 이제 동성애자들이 많이 가는 곳도 있대요. 여기가 유흥이 워낙 잘돼 있다 보니까 그런데 어, 어, 제가 오프더 레코드로 제가 타니아 거리라는 그런 유흥 저정은 안 가봤는데 어, 어, 동성애자분들이 자주 가시는 곳을 한번 가봤습니다. 친구들 따라서 구경을 한번 가봤습니다. 아 그때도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얘기까지 끝냈어요. 얘기까지 끝냈는데 그때 뭐 다른 이유가 있어가지고 촬영을 못 했나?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도 제가 촬영한다니까 한번 어, 촬영하라고 하더라고요. 또 쿨하게. 네, 그래서 아 뭐, 어. 여기 사람이 평소에 되게 많은 곳인데 지금 이렇게 조용합니다. 여기도 조용하네요. 마사지 샵도 조용하고 원래는 여기가 사람이 많은 데잖아. 되 그지? 공이야 어. 음. 카니아가 왜 일본 식당이 많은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일본 이렇게 여기는 수시집이네요. 여기는 수시집이고, 뭐 이런 가라오케도 많은 것 같고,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일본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몰라요. 모르는데, 일본 사람들도 아무래도 가라오케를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가. 제가 예전에도 그때 이 친구들이랑 같이 왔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아, 얘도 지금 몰라서 지금 구글맵으로 지금 <웃음> <웃음> 우리가 지금 여기를 몰라요. <웃음> <웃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잘못 왔다고 하네요. <laughs> 외국인도 보이지 않고 보통은 광야 여기는 일본인들이 많지 않니? 어, 차이. 어. 어. 그래 일본이 많아. 클럽, 일본도 어 클럽. What kind of club? 내가 생각했을 땐 그런 클럽이 아닌데, <laughs> 우리가 춤추는 그런 클럽이 아닐 거야 아마. <laughs> 지금 이렇게 끝까지 와 보니까 BTS가 있는데 여기가 살라댕역이래요 그리고 여기가 타논타니아라고 적혀 있네요. 타니아 길이네요. 그러면 한번 가보자고. 어. 저기, 맥도날드, 어, 사와디카. 음. 아, 로 어, 그린존으로 바뀌었거든요. 왜 그린존으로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린존으로 바뀌어서 통금도 없어지고 했는데, 어, 지금 뭐. 어, 어. 어. 이쪽은 현재 게이 골목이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 저번에 와봤어요. 와봤는데, 어, 여튼 여기는 사람이 많네요. 저기는 또 이제, 어, 찍었을 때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촬영을 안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같은데? 근데 조용하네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안쪽으로 와, 꽝이. 여기가 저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그때 꽝이도 있었습니다. 근데 같이 걸어봤는데 그때 막 보니까 아가씨들도 밖에 많이 앉아있고 유흥, 유흥이죠, 유흥. 지금 제가 저번에 왔었을 때는 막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엄청 여기인지는 모르겠다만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요. 막 앉아 있고 아가씨들 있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 여태 뭐 다음에 기회 되면은 제가 <laughs> 기회 될때 기회가 저한테 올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되면은 그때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혀 없어요. 보시다시피 한번 쭉 보여줄 음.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가격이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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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립 댄서들 그런 거구나. 아, 이렇게 있고, 뭐또술 가격도 보니까, 일본 말로 많이 적혀 있네요. 여기가 일본 사람들이 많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아, 친구들이 얘기하기로는 12월달부터 12월달부터 여기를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튼 여기는 사람이 많은 것도 지금 현재 저는 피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뭐 12월달부터 뭐 구경해보고 싶으신 분은 구경할 수도 있겠네요. 저도 이제 친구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12월달부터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어, 꽝이랑 같이 친구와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태국에 여행을 와 보신 분들은 특히 방콕 중심부, 아유 카카로치, 아이좀 많이 떡쇼구나 <laughs> 태국에 여행을 자주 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길거리에 일본 이자카야 술집이 엄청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일본 문화가 여기에 빨리 스며들긴 했잖아요 저희 한국 문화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일본에서 여기를 많이 딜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뭐 유식한 말로는 쑥 침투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영향인지 몰라도 특히 요런 중심지 쪽에는 이자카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자카야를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자카야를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태국의 이자카야는 어떤 모습인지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아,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친구들이 오자고 한 이자카야입니다. 아, 친구들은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가 여기가 맛있어서 온게 아니라 제가 어, 조금 프라이빗한 룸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달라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맥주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분위기는 좋네요. 요즘에는 이자카야에서도 소주를 다 팔아요. 오늘은 제가 소주를 마실지는 모르겠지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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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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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녕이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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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이 안녕 안네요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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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이 안녕 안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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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요안 일단 시킨 거는 제가 항상 오면 시키는 게 껍질, 닭껍질. 버고 요거는 아주 닭버비이고는뭐 한국에서도 자주 먹던 거고. 감사합니야고 아, 쌓이

ท่ามมีร้านอาหารญี่ปุ่นเยอะอ่ะเป็นพี่เลี้คนญี่ปุ่นออฟฟิศเนี่ยญี่ปุ่นมาทำงานอ๋ออยู่ที่นี่ตอนนี้ญี่ปุ่นมีนเยะมากเลยซอยธนิยะเมื่อกี้ธนิยะซอยอารมณ์มีเด็กมานั่ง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คนญี่ปุ่นก็จะมาครับร้องคาราโอเกะมานวดอะไรกันมานวดมานวดบอานคาราโอเกะก็จะเป็นมีผู้หญิงสิ เออใช่ใช่ใช่เข้าใจแล้วออออมานวดอ่า You can choose นะว่าแบบคนนี้คนนี้คนน,นนี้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อืมแล้วเขาก็จะเป็นแบบร้านต่างๆเป็นอารมณ์แบบตามสายการบินเนาะ <c oughs> แต่งตัวเป็นแอร์โฮสเตอรอ๋อเหรอแต่งตัวเป็นอะไรต่างๆสิงคโปร์แอร์ไลน์อินโดนีเซียเป็นตัวเขาเรียกอะไรนะโอ้ไปเงี่ยไปวดตัวนี่ไปไปนวดได้ไหม 여기 커피 있나요? 티랑 디센버 네, 한 화던뽑롱 한화던뽑 아아 아 여튼 일단은 저좀 먹어야겠습니다 어우 배가 고파 죽겠네요 어? 팝코 와사비도 왔네요 네찡 먹고 <laughs> 많이 친구랑 저랑 군만 술을 마셔요 여기 지금 이때라는 친구랑 저희는 서로가 술을 굉장히 잘 마시는 줄 알아요 이때라는 친구는 어, 공이 취향을 과한번본 적이 없다 나는, 나는, 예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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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왜냐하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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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는어요 그래서 는 나는, 못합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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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나는, 나는, 는는나만 나는, 나는, 겠다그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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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